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컨퍼런스 유월 주제 콘서트 전에 날씨 좋은 날에 아주 맛있는 거 먹기를 찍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는 연남동이에요. 아주 먼 곳으로 왔는데 여기에 또 맛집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한번 맛있게 한번 여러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서트가 아직 좀 남았어요. 그래서 맛있는 거 먹고 이제 완벽하게 다이어트 들어가기 전 마지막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앉았고 메뉴판을 보고 있어요. 여기가 비건 식당이래요. 그래서 아주 건강한 그런 식사가 될 것 같은데 메뉴가 많네요. 메뉴 공개해도 되겠죠, 여러분? 랩 샌드위치, 무사카가 뭐지? 흑은 무쇠팬에 구운 가지, 토마토, 양파, 피망과 직접 양념한 콩고기 크럼블, 고수가 토핑되어 나갑니다. 고수, 고수 먹어요?
안 먹어.
이집트 잠두 요리가 뭐죠? 잠두 콩 스튜. 이름을 봐도 어떤 요리가 나올지 모르겠어가지고 설명 보고 맛있어 보이는 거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각자 고르십시오. 저 마지막에 고를게요.
머쉬룸 버거 맛있겠다. 저거 먹어야 돼.
승우형 버거, 머쉬룸 버거.
음.
일단 starter and sharing 하나씩 시키고, 아, 하나씩이 아니라 하나 시켜서 다 같이 먹을 느낌으로. 그러면 칠리 치즈 프라이가 좋겠네요. 하고 샐러드, 머쉬룸 버거 피디님이랑 저만 고르면 되네요. 맛있겠다. 저는요, 저는 무사카 아니면은 데리야끼 stir fry를 도전해보고 싶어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데리야끼 stir fry를 하겠습니다. 뭔가 예쁜 사진을 하나 찍고 싶은데 카메라 사진 하나 찍을게요. 샹. 오늘 좀 부어서 안경을 썼습니다. 요즘 맨날 붓는 것 같아요. 먹는 거에 뭐 잘못 먹는 게 있는지 모르겠네요. 체질에 안 맞는 뭔가 붓는 음식이 있나 봐요. 저도 모르게. 사실 원래 좀 잘 붓긴 하는데. 인생샷 하나 찍어드릴까요?
괜찮아요.
괜찮다고 하면서 왜 얼짱 미소 지으세요? <laughs> 어?
무슨 소리예요?
목, 목을 조금 넣어봐요. 너무 지금 그렇지. 아, 어색해요 형. 너무 카메라 의식한다. 형 몰래 찍어야겠어요. 의식 안 할 때.
몰래 좀 찍어줘봐.
저 이렇게 바깥 식당에서 이렇게 식, 식사를 하는 게 새삼 오랜만 <laughs> 같은 느낌이랄까? 이렇게 좀 나와서 밥도 먹고 해야겠다. 되게 좋네요, 약간. 브런치 이런 거, 그죠? 오늘 저 그래서 아침도 안 먹고 아침 완전 첫 끼. 근데 배가 고플 줄 알았는데 안 고프네 아직. 지금 여러분 열한 시 삼십삼 분이에요. 그러네, 열한 시 삼십사 분. 예. 열한 시 삼십사 분인데 아직 배가 안 고파요. 이상하네. 클로버 키우고 있잖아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식물 키우는 거. 나름 소소한 재미가 있어. 한번 완전 말라 비틀어서 다 쓰러져 있었던 적이 있는데 물 주니까 귀신같이 살아났어. 오늘 좀 덜 부었죠 그래도? 페스티벌 날보다는. 그날은 진짜 너무 심했어. 뭐가 뭔지는 모르겠네 근데. 짠. 샐러드, 칠리 프라이. 이게 제가 먹을 거. 햄버거. 아, 햄버거 좋은데요? 수제버거 느낌. 나 혼자 중식당에 <laughs> 중식당에 온 것 같은데. 형, 응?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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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아요 이거?
상식인 거 아니었어? 몰라.
아,
이게 좀 자르기 힘든다잉?
머쉬룸 버거가 그거였죠, 추천 메뉴. 형, 이거 포, 포크를 깊숙하게 넣고 그 다음에 잘라야 돼요.
응.
수제버거 자르는 방법. 어 맞아, 이거 이거 이걸 다 이렇게 고정시 이렇게 안 하게 고정시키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포크를 깊숙이 넣어. 칼 먼저 꽂기 전에.
야, 이거
파스타도 아직 안 났는데 지금 혼자 먹겠다고 그렇게 한, 한 거야? 비니 먼저 먹을게요.
비주얼이 약.
양념이 너무 맛있다.
음.
이게 고기가, 콩고기가 이게, 와, 이게 뽀모도로 파스타가 맞아요? 신기한 비주얼. 파스타 면이 그거네. 스파게티니가 아니네. 응. 맛있어요? 우리 리액션이 똑같네. 좀 뜨거운 걸 잘 먹는 스타일이라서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 포모도로 예전에 그 프로그램 할 때 꽤나 많이 먹었어.
아, 문어 샐러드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그게 내가 먹었던 샐러드 중에 제일 맛있었어.
뭘 제일 좋아해요? 또 음식 가리는 건 없어요. 막 그 사람들이 뭐 느끼한 거 먹으면은 뭐 김치 생각나고 해외에서 막 계속 뭐 빵이나 이런 거 먹으면은 뭐 음. 그런 건 잘 없어요. 음식에 크게 막 그걸 안 타는 편? 선호? 난 진짜 있으면 그냥 먹는, 먹는 그런 건데. 음.
월급 받은 날 딱 한 끼 먹으면 뭐 먹을 거냐? 한 끼만 먹을
저는 치킨. 치킨에 이제 공깃밥 추가해서. <laughs> 너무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었어. 네, 여러분 이제 밥을 맛있게 먹고 여기 옆에 숲길이 있대요. 그래서 한번 산책을 또 한번 해볼까 하고 왔는데, 여기가 글쎄 예전에 제가 그 배달해서 먹기가 할 때 바로 옆이거든요. 근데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어요. 그때는 진짜 장사만 하느라고 <laughs> 아침에 와서 재료 손질하고 하느라고 있는지도 몰랐는데, 와, 여기가 숲길이 있네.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잠깐 보여드릴게요. 진짜 완전 so beautiful. 여기를 좀 한번 승우 형과 걸으면서 <laughs> 승우 형과 걸으면서 한번 힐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안 놀래네. 요즘 비둘기들은 참 용감해. 날씨가 참 좋습니다. 약간 더운데 사실 좋다고 얘기할게요. 어? 민들레인가 저거? 아니네. 아, 숲길이 이렇게 또 있구나. 너무 좋은데요? 도심 속 이런 공원 산책, 잠깐의 힐링 여러분들도 가져보시는 거 어떨까요? 너무 좋아요. 네, 여러분 지금 오늘 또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와서 고객의 소리가 있었어요. 이번 달에 대신 먹어드립니다 컨텐츠가 있나요? 제가 도화정 씨랑 입맛이 살짝 비슷한데 제가 좋아하는 옛날 스타일 빵집이 있습니다. 치팅 데이에 대신 가서 단팥빵, 완두 앙금빵, 맘모스빵 좀 먹어주세요. 행운 믿어봐요. 점점점점. 아주 그 또 제가 좋아하는 완두 앙금빵, 맘모스빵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또 여기가 제가 밥 먹으러 온 근처거든요. 연남 근처라서 와봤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좀 빵을 좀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또 빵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빵 향 맡으니까 눈 돌아가는데 지금 큰일 났다.
저 이거 좋아해요. 어? 저당 팥빵? 와, 팥빵이 무슨 아령 같은데요? 무거운데요? <laughs> 팥이 얼마나 들은 거야? 진짜 제대로다. 맘모스빵. 맘모스빵 이제 큰일 나요. 먹으면 진짜 큰일 나요. 맘모스빵. 맘모스빵이 살 안 찐다는 사람 있죠? 그 사람들한테 꼭 먹여보세요. 무조건 쪄요. 맘모스빵이 최종 진짜 보스. 완두 앙금빵. 제가 빵을 좋아해서 참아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저 일단 제 one pick 완두 앙금빵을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완두 앙금빵을 많이 먹어봐서 알거든요. 진짜 맛있는 집인지 아닌지를. 겉에 뭐가 이렇게 발라져 있네요. 이게 슈가 파우더인가? 아, 냄새가 일단 행운이가 추천해준 맛집이니까. 음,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오랜만에 이걸 먹어봤거든요. 완두 앙금빵을. 아, 밥을 먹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리셋이 되는 느낌. 그냥 이거 <laughs> 진짜 여기서 뜯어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한 입만 더 먹어. 딱 이거 한 너무 맛있고 우리 추천해준 행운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시나몬 진짜 좋아하는 거 알죠? 아, 이게 제일 <laughs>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음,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또 칠월 컨퍼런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